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공포게임으로 유명한 게임이죠. 그림자 복도. 사람들이 워낙 추천을 해서 저도 이제 좋은 게임 스트리머로서 공포게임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목. 기존 난이도입니다. 초보자 난이도에서는 열리지 않았던 돌문이 열려 있습니다. 끝까지 즐기고 싶다면 이 난이도를 진행하는 걸 추천합니다. 초보자, 도전자 난이도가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은 쉬움 난이도입니다. 배회자의 순화 능력, 스테이지 클리어 조건이 낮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곡옥 소지량이 0이어도 이어하기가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도전자 난이도에 도전해보세요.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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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도전자 한다. 도전자 한다. 골목. 여름에 해질녘 나는 어느 골목 앞에서 잠시 발길을 멈추었다. 소나기가 내리고 난 뒤 무더운 습기가 나를 덮치는 가운데 골목 안에서 찬바람이 불어오고 있다. 문득 어린 적 여름날에 떠올리며 마음속 깊은 곳에 잠자고 있던 모험심이 깨어난 나는 쓸쓸한 골목에 들어갔다. 아유, 이런 새끼들이 일찍 뒤집니다. 예? 쓸쓸한 골목에 갑자기 왜 가? 미친 새끼 아니야. 큰 길로 되돌아갈 필요는 없다. 골목 안쪽으로 들어가자. 야, 주차를 왜 이런 데 해놨어? 존나 여기서 빠져나가기 개 힘들겠구만. 나갈 수는 있나 이 차? 주차 족같이 하노.
컨트롤 키를 누르면 웅크린다. 웅크린 상태에선 발소리가 안 난대. 그냥 나 좀 지나갈게요. 아니, 웅크린 상태에 발소리 안 난다잖아. 조심히 가라는 소리지. 지금 당연히 낮이니까 밝죠, 여러분. 너무 어두워서 나갈 수 없다. 우클릭하면 아이템을 사용한다. 이게 어둡나, 이 새끼야. 여러분, 제가 무서워 보이는 거죠? 이게 다 방송이니까 무서운 척 하는 거예요. 오바 좀 하지 마세요. 이게 무섭나 임마. 그래픽 쪼가리일 뿐인데 뭐. 아이고 참. 뭐야? 누가 깡통을 찼노?
아니 형님, 상남자가 좀 상남자답게 쫄지 좀 말고 당당하게 하십시오.
누가 깡통 찼어? 누구야? 누구야? 누가 깡통을 찼노? 어떤 녀석이 길거리에서 함부로 깡통을 차고 다니노? 너야? 이거 누가 찼어? 나와. <clears throat> 아, 너야. 요런 새끼 마, 나비탕 새끼 마. 폭죽. 상호작용 버튼을 길게 눌러 확인하기. 상호작용 버튼이 뭐지? 불을 붙이면 일정 범위만큼 큰 소리를 내며 빛을 발산합니다. 지능이 낮은 대상을 쫓아내는 효과와 지능이 높은 대상이 주의를 끄는 효과가 있다. 불꽃이 발산되는 동안 자신의 발소리를 숨길 수 있다. 어떤 때는 악마를 퇴치하기 위해, 어떤 때는 신을 부르기 위해 옛날 사람은 폭죽을 사용해왔다.
바닥에 있는 아이템은 웅크려서 주워라. 열기. 열쇠로 여는 거 아니야? 아, 풀었다. 고양이다. 헉? 존나 무섭게 생겼는데? 이쪽으로 가보자. 모르게 떨갔다. 아씨. 아, 폭죽 날렸다. 좆됐다. 안 쫄았습니다. 뭘 쫄아요. 이거 게임 길이 좀 어렵네. 야, 이거 집 죽이네. 절인가? 풀소리가 더 포죽 같다. 진짜 왜 이렇게 쫄아? 아니 뭘 쫄았는데? 내가 지금 하는 행동에 대해서 쫀 게 뭐 있는데? 제발 오박 좀 하지 마세요. 표정 저 원래 이렇게 쫀 것처럼 생겼습니다. 실제로는 존나 세지만 오버하지 마세요. 안 쫄았습니다. 무서워서 길을 왜 돌아갑니까? 확실하게 확인하기 위함이죠. 놓친 아이템은 없나? 원래 이런 게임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뭐 알고 말하세요. 에? 누구야? 방울 소리 누구야? 고양이야? 고양이 이 새끼 어디 있어? 고양이. 고양이 어디 있어? 헉? 장소가 바뀌었죠?
표정 안 쫄았다 했다. 나 분명히 말했다. 고양이 소리 난다. 뒤졌죠? 뒤졌죠? 하나도 시끄럽게 되니까 누가 독약 뿌려놨죠? 바닥에? 야, 이 새끼야. 헉? 머리에서 피나는데요? 이 여자애 두 명이 죽였나 본데? 어머, 불 태워 죽이는데요? 집도 폭발시켰는데요? 일로밖에 길이 없어요. 아, 경치 죽이네. 근데 임마는 왜 가만히 있다가 도로가에 한 골목길로 들어와서 산속으로 들어오게 되지? 진짜 또라이 아닙니까? 네? 아니, 풀소리 너무 시끄러워서 일부러 안 뛰고 있는 겁니다. 크로마키는 어디 가고? 아, 사람들이 자꾸 불 끄라 해가지고 솔직히 하나도 안 무서운데 무슨 불 끄고 해야지 뭐 배돈이 무서워한다나 뭐라나. 이제 어떤 절이 있는데 그 절 안으로 들어갑니다. 미친놈 아니에요 이거? 무슨 자신감으로 여기 들어가는 거야? 개밟다고요? 아, 따, 또, 아유, 진짜 언제까지 그렇게 나를 괴롭힐 건데? 어? 따. 자, 됐나? 하, 진짜. 문 열 수 있는 거 찾아야겠죠? 여기죠? 잠겨있다. 3번으로 바로 열어주고.
종찬이 왜케 귀엽노?
아, 야, 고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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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자. 무서워서 그런 건 아니고. 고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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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라. 체크포인트 어딘데? 아, 자동 세이브인가 보다 여기. 고양아. <clears throat> 뭐고? 누가 짤짤이 하노? 시프트를 누르면 달린다. 오! 아니 어디로 도망가? 뒤로 가야 되나? 앞으로 가야 되나? 이쪽이가? 온다 온다 온다. 안 열린다. 어! 이쪽인데? 아이씨. 야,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아니 불빛이 있는 대로 지금 가고 있잖아. 멍충이들아. 이게 길일 거 아니야. 헉? 됐다. 어? 뭐고? 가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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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온나. 쉬운데? 어? 뭐 이게 뭐 공포 게임이고 쉬운데? 매미의 복도. 거울을 만지자 주변에 어둠이 들이닥쳤다. 정신을 차려보니 방금까지 내가 있던 골목이 아닌 어둠이 지배하는 복도였다. 여기서 나가야 해. 천진난만했던 모험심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불안과 초조함만이 가슴을 죄어왔다. <clears throat> 아, 눈뽕. 이거 뭐 글도 있네. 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파악도 안 되어서 혼란스러울 테지만 우선 내 말을 믿어줬으면 한다. 놈들에게 들키기 전에 지금 당장 그곳을 벗어나라. 만약 들키고 만다면 너의 목숨은 끝이다. 여기서 더욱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곡옥을 모아 제단에 바쳐야 된다. 곡옥은 잠겨있는 방이나 울음소리의 주인 근처에 놓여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나침반을 찾아라. 나침반 바늘이 가리키는 곳에 제단이 있다. 나는 이 복도 끝에 너를 기다리고 있겠다. 우리가 이 세계에서 나가기 위해서 네가 협력해줬으면 한다. 너와 살아서 만날 것을 기대하고 있겠다. K. 아니 왜 ESC 누르면 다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음성후원 끕니다. 아, 폭죽이 지능 있는 거. 헉?
형님 허 하면서 억지로 놀라는 척 무서운 척 하는 거 좀 역합니다.
도코니가 뭐야 근데? 티났냐? 무서워하는 거? 연기하는 거? 미안하다. 솔직히 안 무서운데 아, 나 이래서 공포게임 안 해요. 아, 솔직히 하나도 안 무서운데 사람들이 자꾸 공포게임 하라 해가지고 뭐 내가 무서워하는 거 보고 싶다 하는데 솔직히 제가 예? 해병대 출신인데 이런 거 무서워하겠습니까? 귀신 잡는 해병대. 하나도 안 무섭네. 무섭다, 뭐 무섭다고. Nice go go. 얘들아 빨리 가자. Go go. 잠겨 있고요. 여기 문 잠겨 있었죠? 여기 문 더 열어야 돼. 열쇠 구해가지고. 근데 아, 나 이런 게임. 아! 좆됐다. 불 꺼. 구석에 가지마. 가만있어. 흑! 맨 위에 고혹이라고요? 어디? 아니야, 고혹 초록색이야. 오! 저기 있다. 아싸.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소리 왜 이래? 뭐야?
그림자복도 깜놀이나 귀신보다 모니터 빛받은 배돈 형님 얼굴이 더 무서움.
걸으라고? 아까 어디로 왔지? 까먹었다. 이쪽인 것 같은데. 아이고 답답해서 못 봐주겠네. 좀 걸어 다니십시오. 미쳤냐? 지금 고곡 5개 다 모았는데 지금 실패하면 임마. 오케이. 아래 닥쳐봐, 닥쳐봐. 조용해, 조용해. 근데 고곡 또 있는데? 저거 먹으면 게이득 아니에요? 온다. 그만하세요. 그만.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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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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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지마, 아, 아, 씨발, 존나 짜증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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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우후. 문 열면 찐따, 문 열면 개찐따, 문 열면 찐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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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따. 아니, 나 병신이다 진짜. 내가 봐도. 오, 퀵슬로 바꿔야겠다. 짤랑짤랑 두 명인데요? 어?
형님 공략 영상 올리는 유튜버나 블로거들도 이렇게 이 스테이지 오래 안 할 것 같습니다.
아, 씨발, 나침반인 줄 알고. 조용해봐, 이씨. 니 때문에 지금 썼잖아, 돌.
나가주기 쉽죠.
아, 진짜 나 못하겠다, 이 게임 진짜. 씨. 뭐만 하면 귀신 오고, 씨. 뭐 게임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안 무섭다, 하나도. 그냥 이 과정이 짜증나는 거예요. 이게 무슨 공포 게임입니까?
오지마세요, 살려주세요, 오면 찐따 오면 친구 없다 이러더니 소쿠리 보니까 와봐라 와봐라 추합니다.
어? 없지? 없지? <laughs> 아씨. 야, 이거 보통 얼마 걸리는데? 아니, 이거 118분이 뭐 오래 걸린 겁니까? 평타인 것 같은데? 보통. 사실 평타 맞다잖아. 장난하나? 아니, 빤스런이 아니고 다음에 또 3스테이지부터 한다고요. 아, 지금 길잖아. 지금 나 오늘 지금 몇 시간째 했어. 지금 목 아파 죽겠네. 아. 재밌었다. 재밌었다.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나침반만 찾았으면 30분 컷했다.
뒤에 펼쳐지는 신비롭고 공포스러운 이야기는 여러분들의 몫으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인정하냐? 나침반 때문에 오래 걸린 거야. 나 고공.